반가워요. <laughs> 반가워요, 반가워요. 이 <laughs> delay가 너무 심해서 안 보이더라고. 그래서 껐다 켰어요. 제가 뭔 얘기하고 있었나요? 그쪽 세상에서. 제가 무엇을 얘기하고 있었나요? 혹시 또 댓글이 멈췄나? 뭐지? 여기가 터가 별로 안 좋네. 옛날에 처음 라이브 했을 때 기억나요? 저 반대편 방에서 처음 했었는데 그때 그 물 먹은 마이크로 했었거든요. 물에 담궜다 뺀 마이크로. 그 정도로 음질이랑 막 연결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서, 그러니까 여기가 좀 잘 안 터지는 것 같아요. 전파가. 이 지하가. 역시나 댓글은 안 보이네요. 활동 중에 아까 저 7분 뒤 세상에서는 활동 때 재밌었던 일이나 뭐 그런 TMI를 풀고 있었는데, 아무튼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저희 팀 마이크가 8개가 있거든요. 저희 팀이 단체로 쓰는. 잠깐만요. 빠이빠이. 잠깐만. <laughs>